안녕하세요, 타이거골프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을 똑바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언을 어, 필드에 나가서 똑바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 아이언을 잘 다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오른손의 힌지 동작입니다. 네, 오른손 힌지. 이 힌지 동작을 잘 했을 때 공을 잘 눌러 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이 있으면 이 공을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꾹 밟으면 공이 이렇게 바깥으로 어, 튀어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공을 밟으면 밟을수록 공은 미끄러져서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네, 즉 네, 백스핀이 걸리면서 위로 솟구치겠죠. 네, 이렇게 어, 공이 백스핀이 걸려서 나가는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공을 다운 블로우로 쳐줘야 되는 겁니다. 네. 이 다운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오른손이 이 힌지 동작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눌러줘야지 눌리게 됩니다. 네, 네, 이 오른손의 힌지가 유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풀리면서 맞게 되면 공을 효과적으로 누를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힌지가 유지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필드에 나가서 공을 치게 되면 공도 똑바로 나가지 않을 뿐더러 어, 백스핀이 안 걸려서 그린에 떨어지면 네, 런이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우리는 이 다운 블로우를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다운 블로우를 마스터를 해줘야지 공도 눌러치면서 어, 공을 똑바로 네, 멀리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오른손의 힌지를 유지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백스윙이 가면서 오른손의 힌지가 이렇게 유지가 되죠. 어, 이렇게 힌지가 유지가 되는 동작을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이것을 얼마나 잘 끌고 들어와 주는지, 네, 그거에 따라서 네, 공이 잘 눌리고 안 눌린다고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른손의 힌지를 유지를 하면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클럽 패스 이에 페이스 앵글이 일 점 삼 도 닫혔거든요. 네, 거리는 백삼십구 미터가 나갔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공을 쳤을 때 이 정도 느낌으로 어, 공을 치는 겁니다. 네, 지금도 공이 좀 잘 눌리면서 맞았거든요. 눌리면서 네, 사분의 삼 스윙 정도만 네, 이렇게 하면서 공이 맞았습니다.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네, 힌지를 유지해주는 상태로 공을 쳐주는 겁니다. 계속.
네, 지금은 클럽 패스 마이너스 영 점 이에 페이스 앵글 영 점 삼. 네, 이렇게 치니까 네, 거리가 얼추 네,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가 나가죠. 네, 이런 힌지 동작이 잘 유지가 된다면 네, 좋겠지만 이 힌지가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을 통해서 제가, 어, 그 아주 좋은 연습기를 하나, 어, 들고 왔습니다. 네, 이 연습기의 이름은 네, 힌지를 유지하는데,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연습기입니다. 근데 이 연습기를 제가, 어, 받아보고 며칠 동안 좀 써봤거든요. 써봤는데, 어, 정말 좋습니다. 어, 이게 오른손의 힌지를 잘 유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힌지가 이제 어떻게 유지가 되냐면, 이제 오른손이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손등이 이렇게 뒤로 꺾이지 않습니까? 네, 꺾일 때 이렇게 손목에, 오른손에 손목에 락을 걸어줘서 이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네, 공을 잘 눌러 칠 수 있게끔 네, 요렇게 그 락을 걸어주는 제품입니다. 네, 이게 지금, 어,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다가, 어, 여기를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어, 착용을 해줍니다. 음, 볼링 칠 때 그 아대 같죠? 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네, 손목을 많이 쓰지 않게 이렇게 유지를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음, 손목에 착용을 해봤습니다. 오른손에 이런, 이런 모양이죠. 네, 자세히 보게 되면 이 상태에서 정면을 보게 되면 내가 백스윙을 감, 갑니다. 네, 백스윙 갈 때 손목을 이렇게 젖히죠. 네, 젖힐 때 이렇게 힌지가 유지가 됩니다. 힌지가, 힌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이렇게 네, 손등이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면서 공이 맞아야 되는 겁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지, 어, 손목이 스쿠핑이 안 되면서 공을 잘 눌러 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이 그 연습기를 착용하고, 어, 다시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네, 어떤 느낌이냐면, 자, 빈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백스윙 가서 네, 이때 드르륵 하면서 네, 오른손에 락이 걸렸습니다. 네, 이 락이 걸린 상태에서 그대로 끌고 오는 겁니다. 끌고 와서 hand forward 임팩트가 이루어지면서 공을 치게 되겠죠? 네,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되면 과연 몇 미터가 나가고, 그리고 패스랑 앵글이 과연 잘 고정이 될지, 네, 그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스윙을 했으면 반드시 락을 또 풀어주고, 네, 이 락이 걸렸으면 스윙을 한번 하고 나서 다시 락을 풀어주고, 네, 이런 연습기입니다. 네, 자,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네, 어, 방금 이제, 어, 이 그 힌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봤는데요. 네, 이렇게 힌지가 잘 유지가 된 상태에서, 어, 공을 눌러 때리니까, 네, 이렇게 패스랑 앵글이, 어, 잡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락을 풀어주고, 네, 거리는 백이십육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 네, 거리는 뭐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았지만, 어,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다시 힌지를 유지한 상태로 공을 쳐주는 겁니다. 지금도 이렇게 힌지가 유지된, 유지된 상태에서 공을 다운 블로우로 공을 쳤거든요. 네. 어, 클럽 패스랑 페이스 앵글이 많이 틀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꾸 힌지를 자꾸 이렇게 락을 시켜주는, 네, 이런, 어, 연습기를 통해서 내가 공을 올바르게 다운 블로우로 눌러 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어, 이거 정말 좋습니다. 네. 이 연습기를 통해서 이 힌지가 잘 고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네, 이거 확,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네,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제가 회원님들한테, 어, 연습기를 한번 소개를 하면서 레슨할 때 써, 써봤거든요. 이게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네, 이 손목의 이 움직임이, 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네, 그 메커니즘을 확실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서, 어, 정말 좋은 연습기 같습니다. 네, 이 방향성이 좋지 않거나, 네, 그러신 분들은 한번, 어, 이 연습기를 구매해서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네, 지금은 살짝 왼쪽으로 왔는데요. 네, 다시 이 락을 또 풀어주고, 네, 계속해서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음, 네, 풀리지 않게 락을 잘 걸어주고, 지금도 힌지가 잘 유지가 됐죠? 유지가 된 상태에서 밀어주니까, 네, 패스랑 앵글이랑 잘 잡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 어, 손목의 감각이 어느, 어느 정도 잡혔다 하면 연습기를 빼놓고, 음, 그 다음에 공을 한번 쳐보는 겁니다. 네, 지금 연습기를 통해서, 어, 손목이 고정되었던, 네, 그, 그 감각을 찾는 겁니다. 네. 얼추 지금 맞고 있죠? 네. 음, 이제 백사십 미터의, 어, 스트레이트 볼을 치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이 오른손의 힌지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네.
어, 거리도 지금 많이 났습니다. 네, 백오십삼 미터에 클럽 패스 영 점 이, 페이스 앵글 영. 네, 이런 식으로 맞춰졌거든요. 네, 지금 오른손에 힌지가 자꾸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돌았거든요. 네, 힌지가 유지가 되는 네, 그 동작이 네, 정말로 중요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힌지가 유지가 되는 네, 그런 샷들은, 어, 아이언뿐만이 아니라 뭐 숏게임 그리고 퍼터, 드라이버, 네, 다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네, 골프는 이 오른손을, 어, 웬만하면 쓰지 말라고 해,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 오른손을 많이 쓰게 되면 공이 똑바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 오른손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이 연습기로 숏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숏게임. 네, 숏게임도 마찬가지로 클럽 패스랑 페이스 앵글이, 어, 잡혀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오십팔 도, 오십팔 도 가지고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네, 오십팔 도도 마찬가지로 네, 오른손에 힌지가 유지되고 그대로 힌지를 유지한 상태로 공을 쳐주면 되겠죠? 네, 다시 백스윙을 하기 전에 다시 리셋 해놓고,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한 십 미터 정도 쳐볼까요? 십 미터? 네, 십 미터. 음. <clears throat> 네, 십이 점 구 미터 나갔죠? 네, 십 미터 정도 쳐볼게요. 네, 십 미터 칠 때도 클럽 패스랑 페이스 앵글을 웬만하면 맞춰주시고, 음. 이렇게 일 점 팔에 이 점 칠, 십이 미터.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공을 쳐주는 겁니다. 네. 음. 네, 십이 미터. 네, 클럽 패스랑 페이스 앵글을 맞춘 상태로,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좀 힌지를 유지해 놓고, 네, 그렇게 유지해 놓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잡아놓고, 음, 이렇게 힌지를 어느, 어느 정도 유지를 해 놓고 공을 치셔도, 네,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네, 클럽 패스 삼 점 이에 영 점 팔. 네, 이렇게 그 손목의 힌지를 유지해 놓고 공을 치게 되면, 네, 아웃인이 웬만하면 또 나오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힌지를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 놓은 상태에서 공을 쳐보는 겁니다. 네, 그러면 뒷땅도 안 나고, 음, 컨트롤 하기가 좀 편합니다. 네, 그래서 이 숏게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네, 십 미터 정도 맞죠? 네, 이번에는 이제 삼십 미터 정도 쳐보겠습니다. 삼십 미터. 삼십 미터도 힌지 유지해 놓고, 네, 이십오 미터가 나갔는데요. 네, 이런 느낌으로 계속 연습해 줍니다. 다, 다시 락을 풀어주시고, 네, 잡아놓고, 네, 힌지가 계속 유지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어, 삼십 미터, 네, 거리가 얼추 맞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른손에 힌지를 유지하는, 네, 이, 이 이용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네, 이 방향성이, 어, 확실히 잡힐 것입니다. 네, 이 샷뿐만 아니라 뭐 퍼터도 있거든요. 네, 네, 퍼터도 이 연습기를 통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퍼터를 하기 전에, 어, 드라이버를 또 한번, 음, 쳐보고 가겠습니다. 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죠. 네, 똑같이 락을 풀어주고 잡아놓고 다시 똑같이 락을 풀어놓고 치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 손목의 힌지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놓고 드라이버를 쳤거든요. 네, 드라이버를 치니까, 어, 토탈 거리 이백삼십 미터에, 어, 클럽 패스 사, 페이스 앵글 영 점 일. 네, 그다지 이렇게, 어, 패스랑 앵글이 많이 틀어지지 않는 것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잡아놓고 힌지를 계속 유지를 해주는 겁니다. 힌지를 유지를 해줘야지 임팩트가 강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네. 이 피지에이 선수들이 공을 칠 때, 네, 임팩트를 되게 신경을 많이 씁니다. 네. 백스윙 갖다가 끌고 와주는 거죠. 네. 핸드 포워드 임팩트가 요런 동작이 나와줘야지 맞고 릴리스가 되면서 공을, 어, 압축해서 공을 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지금도 어느 정도 힌지를 유지해 놓고 공을 쳤는데요. 네, 이렇게 치-, 힌지를 유지해 놓고 공을 치니까, 네, 페이스 앵글하고 클럽 패스가, 네, 그렇게, 어, 많이 틀어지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살짝 페이드가 났는데요. 네, 그래도 어느 정도 힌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밀어주니까, 네, 이 패스랑 앵글이랑 그렇게 많이 틀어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리셋 해주고, 네, 지금은 이백사십 미터 정도 나갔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오른손의 힌지가 유지가 다 된 상태로 밀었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걸어 올리니까, 네, 스핀 axis가, 어, 사이드 스핀이, 어, 마이너스 방향으로 먹으면서 공이 왼쪽으로, 어, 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힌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이 일 미터 정도 되는, 네, 이 퍼팅 거리에서도 한번, 어, 연습을 해볼 건데요.
퍼터 연습할 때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네. 왜냐하면 어, 손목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손목이 앞쪽으로 펴지지 않기 때문에 사용을 해서 퍼터를 치게 되면 네, 손목을 쓰지 않게 되겠죠. 네. 음, 네, 잘 들어가죠? 네. 퍼터 연습할 때도 이 임팩터기를 사용하면 공을 똑바로 칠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오른손에 손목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음, 네, 똑바로 잘 들어가고 있죠? 네, 오른손목만 쓰지 않아도 네, 이 숏퍼터감이 엄청 좋아집니다. 네. 네, 잘 들어가고 있죠? 네, 이 퍼터는 일 미터 간각 이 느낌만 계속 살려주시면 네, 엄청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네, 오른손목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풀리지 않으니까 그대로 밀어줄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 퍼터할 때도 임팩터기가 어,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아이언 어, 다운 블로우에 대해서 어, 배워보았습니다. 네. 네, 아이언을 칠 때는 반드시 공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네, 공을 눌러주라고 했죠? 네, 이 공을 누르면 누를수록 공은 어, 위로 솟구치는 네, 그런 어, 힘이 생기니까 네, 백스핀이 걸려서 위쪽으로서 이렇게 솟구치기 위해서는 네, 오른손의 손목의 힌지를 유지해서 공을 눌러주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 눌러주는 동작을 네, 볼을 압축한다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네, 압축을 많이 해줘야지 공이 압축이 많이 되면서 어, 튀어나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이것을 이제 볼 스피드라고 하는데요. 많은 압력을 주어서 공을 압축을 하게 되면 네, 그 볼 스피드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어, 클럽이 가진 에너지를 공에 전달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아이언을 똑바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네, 이 다운 블로우를 연습을 많이 하시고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네, 임팩터기를 사용하셔서 연습을 하신다면 어, 정말로 효과를 많이 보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타이거.